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동전 세척을 좀 다른 방법으로 할까 합니다. 지금 마, 마스크를 썼고요. 이제 손에는 이제 원래 그 끼던 코딩 글러브를 꼈습니다. 그 이, 이마트 가시면은 그 녹 제거기가 있는데요. 그 다른 분들 굉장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거품 타입으로 예, 좀 더 쉽고 간편하게 금속 표면의 녹을 청소하는 제품입니다. 분무기 앞부분을 온 위치에 놓고 뿌려주십시오. 녹제하고자 하는 부위에 뿌린 후 헝겊이나 스펀지로 빠짐없이 문지릅니다. 물로 깨끗이 헹군 후 마른 헝겊으로 닦아주세요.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그 물로 헹구는 거는 개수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, 그 가서 하고요. 아, 이거를 뿌린 다음에 한번 그, 어, 천으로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. 예, 천을 좀 준비했고요. 이렇게 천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 그리고 예, 준비가 이제 다 돼서 한번 예, 약간 좀, 음, 하얘지는 거를 좀 느끼는데요. 아, 이렇게, 이렇게 된, 되네요. 음. 예, 뒷면은 잘 안 되는데 앞면, 예, 뒷면은 이제 더 묻혀야 되겠죠. 예, 앞면 폼을 뿌린 데는 굉장히 그 생각보다 엄청 밝게 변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예. 예. 오, 이거는, 이거는 아까는 정말 시꺼맸었는데, 예.
네, 굉장히 잘 바뀌네요. 이렇게 시꺼먼 것도 폼, 폼을 묻힌 곳은 예, 굉장히 그 잘 닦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예. 오, 신기하네요. 이것도 네, 사람들이 그냥 이걸로 닦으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다 있었네요. 예. 그러니까 뒷면은 한 번 더 폼을 뿌리면 예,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은 네, 뒷면은 폼을 안 맞은 데는 예, 폼을 뿌려준 데는 예, 색깔이 굉장히 예, 뒷면하고 완전 차이 나죠. 예. 뭐 한 번 더 뿌려주면 굉장히, 굉장히 좋게 될 것 같습니다. 예. 완전히 찌든 때들은, 아, 니켈에 완전 찌든 때들은 예, 잘 빠지지 않는 것 같은데요. 구리동전의 저런 색깔들은 굉장히 잘 빠지네요. 음, 약간 예. 제가 이제 여기 있는 종이들을 다 쳐버려 가지고 될 게 없네요. 예. 약간 한 번 더.
이거 같은 경우, 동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잘 제거가 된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뭐 많이 문질러 줄수록 굉장히 밝아지는 거를 보이는데요. 지금 이거는 굉장히 많이 문질렀거든요. 예. 이렇게 예. 이렇게.
때가 이 검은 니켈의 검은 때하고 구리의 이 때하고는 약간 차이가 예, 있는 것 같아요. 좀 하얘지긴 하는데 니켈도 아예 그 원래 색깔처럼 이렇게 돌아오진 예, 않네요. 그냥 개수대에서, 이건 이제 실내에서 하니까 이렇게 되는데요. 개수대에서 하면 좀 더 많이 뿌려서 예, 하면 굉장히 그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밑에 이제 종이도 막 붙고 그랬거든요. 아까보다 훨씬 예, 깨끗해진 것 같죠. 요거는 예, 하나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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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동전 빼고는 다 예, 굉장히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. 니켈은 예, 제가 생각하기에 그렇게 뭐 드라마틱하게 바뀐 것 같진 않아요. 예, 이거는 구리 동전은 예, 확실히 그 녹제거기, 예, 녹제거기로 구리는 확실히 제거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이상 그 다이소, 다이소에서 산 녹제거기로 동전을 깨끗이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제가 생각하기에 구리, 구리, 어, 적동이나 황동은 예, 충분히 깨끗해질 것 같습니다. 예, 보시는 것처럼 예, 이렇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였습니다.